솔로몬의 영광. 역대기하 8장. 솔로몬이 야훼 성전과 자기의 궁전을 짓는 데는 20년이 걸렸다. 솔로몬은 후람에게서 받은 성들도 개축하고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을 정착시켰다. 솔로몬은 또 하맛소바로 가서 이를 정복하였다. 그는 광야에 다드몰을 건설하였고 하맛에는 양곡 저장성들을 건설하였다. 또 윗베토론과 아랫베토론에 성을 쌓고 문을 만들어 달고 빗장을 질러 그곳을 요새 도시로 만들고 바알랏을 건설하고 왕실 양곡을 저장해두는 모든 성들과 모든 병거 주둔 성들과 군마 주둔 성들을 건설하였다. 예루살렘을 비롯하여 레바논과 전 영토 안의 건축은 다 솔로몬의 계획대로 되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 아닌 헷족, 아모리족, 브리즈족, 히위족, 여부스족 가운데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었다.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없애버리지 않고 남겨둔 사람들의 후손이었는데 솔로몬은 이 사람들을 부역에 동원하였다. 이들은 지금까지도 그런 신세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군인 노릇을 해야 했다. 지휘관 아니면 근위대장, 그것도 아니면 병거대와 기병대 대장 일을 맡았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스라엘 사람을 한 명도 자기가 일으킨 공사에 부역시키지 않았다. 솔로몬 왕은 사람들을 감독할 책임자 250명을 두었는데 그 이름은 아래와 같다. 솔로몬은 파라오의 공주가 살 궁을 따로 세우고 다윗성에서 데려다가 그 궁에서 살게 하였다. 이스라엘 왕 다윗이 살던 궁은 야훼의 궤가 있던 곳으로 거룩한 곳인데 어찌 여인을 거기에 살게 하랴 싶었던 것이다. 그때 솔로몬은 자기가 현관 앞에 세운 제단에서 야훼께 번제를 드렸다. 그는 모세의 법에 따라 날마다 바치는 것과 안식일과 새달과 연중 3대 절기인 무교절, 추수절, 장막절에 바치는 것을 바쳤다. 또 선왕 다윗이 정해준 법에 따라 사제들을 반을 짜서 날마다 봉직하게 하였다.
레위인들에게는 찬양하며 사제들을 거두는 직책을 정해 주었고 문지기들도 반을 짜서 문마다 배치시켰다. 하느님의 사람 다윗이 이렇게 하라고 분부를 내려두었던 것이다. 왕은 사제들과 레위인들에게 창고를 관리하는 일까지 자세한 지시를 내렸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하나도 어기지 않았다. 이날로 솔로몬이 일으킨 공사는 다 끝났다. 야훼의 성전은 기초공사로부터 완벽하게 이루어져 완공되었다. 그리고 나서 솔로몬은 에돔 땅 바닷가 에시온게벨과 엘랏으로 갔다. 후람이 수하 사람들을 시켜 그에게 상선대를 보내고 노련한 선원들도 보냈던 것이다. 그들은 솔로몬의 선원들과 함께 오빌 지방에 가서 금 420달란트를 실어다가 솔로몬에게 바쳤다.